뒤가 구릴지 안 구릴지 그 진실은 나한테 중요하지가 않아. 개싫죠. 혹시 나처럼 확실하지 않으면 못 참는 사람 있나? 사람 사이의 약속이나 관계도 그렇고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고 나는 애매한 거, 찝찝한 거 이런 기분이 너무 싫거든. 병적인 거는 아닐 텐데요. 외출할 때 고데기 코드 뽑았는지 한 번 더 확인? 일할 때는 더블 체크 기본. 난 나 안 믿어. 심지어는 제대로 됐다는 걸 알면서도 한 번 더 확인할 때가 있어요. 인간관계에서는 뭐 라이트하게는 약속을 정확하게 하지 않는 거? 몇 시, 어디 이렇게 딱 정해야 되는데 음, 봐서 되면 내가 연락할게. 이런 게 난 짱 싫고 애매한 관계. 남자친구면 남자친구고 친구면 친구고 이도 저도 아니면 그만 봐야지. 그래서 저는 썸 기간을 잘 못 견디거든요. 내가 답답한 것도 있지만 그런 애매한 태도와 애매한 관계를 지속하는 서로가 싫어요. 그 상황이. 대화가 정확하게 진행돼야 해. 주제에 맞게. 해결해야 할 거 싹 벗겨놓고 얘기하는 거지. 잘못 같은 것도 그래. 잘못했으면 딱 깔끔하게 인정하고 그 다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. 이게 생산적이잖아? 근데 무턱대고 숨어버리는 사람 있단 말이야. 뭐 아닌 척하고. 난 그게 너무 답답한 거야. 싸우자는 것도 아닌데. 여기서 정확하게 매듭을 지어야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건데 자꾸 미꾸라지 마냥 헛소리만 하다가 넘어가려는 사람들 속 개 터지죠. 그러면 나는 왜 확실하지 않으면 안 되는 강박맨이 되었는가? 분명히 이것도 선택적일 거란 말이죠. 모든 상황에서 정확함을 따지진 않으니까. 아마 사회성을 습득하면서 남한테 피해주기도 싫고 내가 피해받는 것도 싫어서 그게 일 번인 것 같아. 내 역할이나 책임, 예의에 관련된 부분일 때만큼은 훨씬 신경을 쓰는 거지. 일? 돈 받고 하는데 실수하면 안 되니까. 약속? 서로 시간 뺏기면 안 되니까. 관계? 명확하게 해야 상대방에 대한 예의니까. 그리고 또 타고난 성향이 그런 것도 같은 게 실험이라고 치면 통제 조건이 완벽해야 하는 거야. 백 퍼센트의 확률은 존재하지 않지만 최대한 구십구 점 구구구구까지는 끌어올린 결론을 얻고 싶은 거지, 나는. 왜냐면 구십구 점 구구구구도 혹시 모를 영 점 영영영영일의 가능성이 있는 불완전한 확률인데 구십팔 퍼센트? 심지어는 막 한 칠십 퍼센트?
이게 나한테 얼마나 허접한 확률이겠어. 예외 상황이 싫은 거지. 계획적인 거랑은 다른데 그런 통제된 상황에서 느껴지는 안정감? 그게 날 편안하게 하는 것 같아. 마지막으로 후천적인 학습으로는 직관적으로 깨름직하다고 느꼈던 그런 불확실성들이 결론적으로는 문제가 됐던 경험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<laughs> 굳이 위험성 있는 확률에 도전하지 않는 거지. 이 사람이 뒤가 구릴지 안 구릴지 그 진실은 나한테 중요하지가 않아. 그냥 내가 이 사람을 신뢰할 수 없다고 느껴버린 이상 버리는 게 나한테는 이득인 거야. 원래 촉, 육감이라는 게 무의식 중에 내 안에 쌓인 데이터들이 산출한 결과값이다. 이런 해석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물론 예외는 있겠지만 신뢰함직하다는 거죠. 나는 이제 그 예외 상황에 베팅할 패기가 없거든. 그래서 이 모든 말들을 한 이유가 부끄럽지만 이게 좋지 않게 작용한 부분들이 있었어. 인간관계에서였겠지, 당연히. 정확하게 표현해라. 투명하게 행동해라. 솔직하게 인정해라. 이런 요구를 한 적이 많아요. 나도 진짜 지독한 사람이죠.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게 납득이 안 가니까 답답해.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좀 구리다고 평가했던 것 같아. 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. 더 파고들자면 상식의 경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중에 또 해보고 싶지만 어쨌든 이젠 알죠. 내 세상 속에서는 그저 내가 살면 되는 것을. 각자의 존이 있구나. 결국엔 뭔가 절대화시키고 엄격하게 통제된 상태. 내가 그런 걸 더 편안하게 생각하는 사람인가 싶기도? 꼭 그렇지만은 않을 텐데 얘기를 하다 보니 그런 사람인 것 같네요. 뜻밖의 행운, 도박, 예상치 못한 사고, 오해, 억울함 이런 키워드들이 썩 유쾌하지가 않아요. 그 제 스타일인 거는 뭐 정직, 월급, 뭐 일일 퀘스트 요런 거 이런 단어가 편해요. 모르겠네요. 그냥 저의 그런 융통성 없는 면들이 답답하기도 했고 문제가 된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지만 계속 이렇게 살고 있어요. 그래도 저의 이런 모습들이 좀 더 안전한 방향으로 제 삶을 지켜주지 않았을까요? 전 빵 먹으러 갑니다. 빠잉.